이천이십일 학년도 해군사관학교 칠십구 기에 있어서 많은 변화 중에 특히 여러분들이 확인해야 될 부분이 다름 아닌 일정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모집 일정이 대폭 변화되어졌다는 사실, 특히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지고서 고교 학사 일정과 수능 일정이 조정이 되었기 때문에 사월 이십팔일 기준으로 해서 해군사관학교는 칠십구 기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대해서 주요 변경사항으로서 일정 변경을 통보했습니다. 오늘이 이십구일입니다. 어제 발표를 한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가지고서 여러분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서 접수랑 지원 동기서 입력이 유월 십구일서부터 유월 이십구일까지 십일일까지였는데 원서 접수 및 지원 동기서가 칠월 십일서부터 칠월 이십일로 역시 기간은 동일합니다. 십일 일 기간인데 결국은 유월 십구일 시작이 칠월 십일로 연기된 만큼 근 이십 일 가까이, 즉 삼 주 분량 정도 연기가 되어졌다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사실은 마음이 좀 많이 급했습니다만은 다소 여유가 생겼다고 볼 수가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칠월 달 다가옵니다. 미리미리 반드시 사월 말이니까 오월 달까지는 지원 동기서 준비를 해놔야 되겠습니다. 해군사관학교는 칠십구 기서부터 자기소개서란 표현을 안 쓰고 이제는 지원 동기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지원 동기서를 반드시 오월 달에 준비를 해주고 유월 달까지 가면은 조금 마음이 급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지원 동기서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 여하간에 원서 접수 기간 자체는 십일 일이고 이때 모든 전형, 고교 학교장 추천 전형도 마찬가지고 일반 우선 선발 전형도 모두 지원 동기서를 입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십일 일간의 기간을 줍니다. 이후 고교 학교장 추천 전형에 한해서 비교과 평가 서류 제출이 역시 원서 접수 기간 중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칠월까지 계속되어졌는데 이제는, 어, 동일하게 원서 접수 기간 시작인 칠월 십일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팔월 칠일까지입니다. 고교 학교장 추천 전형 비교과 평가 서류의 내용은 학교장 추천서, 추천자 명단, 학교 생활기록, 봉사활동 확인서 이와 같은 내용들인데 코로나가 없었다라고 하면은 유월 십구일서부터 칠월 십칠일이니까 예, 상당히 많은 기간, 근 한 달 동안 서류 제출 기간이 있었습니다만은 코로나로 인해서 칠월 십일로 역시 대략적으로 삼 주 가까이 이십 일 정도 여유가 있었습니다만은 지원 기간 자체는 칠월 십일서부터 팔월 칠일까지인 만큼 약간 그 기간이 감소되어졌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네, 일 차 시험에 있어서의 내용입니다. 칠월 이십오일이 결전의 날이었는데 연기돼서 팔월 십오일로, 이 부분 것은 이미 언론을 통해 가지고서 상당히 알려졌던 내용입니다. 팔월 십오일 광복절이 바로 여러분들이 해군사관학교 시험 보는 날이 되겠습니다. 일 차 성적에 대한 개인 성적 확인 기간이 팔월 이십일일서부터 이십오일이었습니다. 원래 칠월 말 팔월 초고 합격자 발표가 팔월 십일일이었는데 반대로 일 차 시험이 팔월 십오일로 연기되는 바람에 팔월 중순 이후에 개인 성적이 확인되고 구월 일일 날 합격자 발표가 있습니다. 일 차 합격자 발표 기준이죠. 그래서 일 차 시험까지의 일정이 상당 변화가 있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개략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원서 접수와 지원 동기서가 유월 중순에서 칠월 중순으로 연기가 됐는데 대략 삼 주 정도 연기됐고 그 기간은 동일하다. 고교 학교장 추천 전형 비교과 평가 서류는 유월 중순서부터 칠월 중순까지였는데 칠월 초 중순서부터 팔월 초까지 해당한다. 그리고 일 차 시험 날짜가 칠월 이십오일서부터 팔월 십오일로, 그리고 개인 성적 확인이 칠월 말 팔월 초에서 팔월 중순 이후로, 합격자 발표가 예년에 팔월 팔일, 뭐 팔월 십일, 팔월 십일일 이와 같이 예정되어졌는데 지금은 구월 일일 날 발표되어진다는 점 정리해봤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이 차 시험 기간도 역시 변화가 됩니다. 일 차 시험 합격 통지를 구월 일일 날 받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월 일일 날 합격자 발표가 있으면은 예전보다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삼 주 정도 뒤에 모든 것이 순연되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차 시험 등록도 예전 같으면은 팔월 중순이지만은 이 차 시험 등록이 구월 초로 변경되었고, 이 차 시험 기간도 예전이면은 팔월 중순서부터 구월 말까지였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번에는 구월 중순 이후로 생각이 되고, 그리고 무려 십일월 초까지 계속됩니다. 네, 합격자 발표입니다. 종합선발 대상자 안내, 이 부분 것은 즉 우선 선발까지 합격자 발표를 하고 우선 선발이 안 된 학생들은 종합선발 대상자로 되는데 불합격자가 되는 거죠. 우선 선발에. 그런 학생들을 발표하는 것이 바로 원래는 시월 이십삼일이었는데 십일월 이십일로 연기되어졌다. 대략 한 달 가까이 연기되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합격자 등록도 시월 말에서 십일월 말로 변경되어졌고, 수능시험 자체가 십일월 십구일 목요일에서 십이월 삼일 목요일로 바뀐 것은 여러분이 충분히 알고 있을 것이고요. 자, 예비 합격자 발표가 있습니다. 바로 십이월 십팔일이었는데 십이월 삼십일일 말일 날이 종합선발 예비 합격자 발표입니다. 등록은 십이월 중순에서 십이월 말 일월 초로 바뀌었고, 추가 합격자는 예전에는 십이월 이십사일이었는데 이번에는 일월 칠일서부터입니다.
전체적으로 역시 삼 주 가까이 수년되어졌다라고 보시고요. 특히 이 차 시험 기간 팔월 중순서부터 구월 말까지였는데 구월 중순 이후서부터 십일월 초까지 되어져 있다라는 사실 여러분들이 유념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지고 선발 일정 변경에 따른 한국사 가산점 인정시험 회차도 확대가 됐습니다. 예전에는 삼십팔 회에서부터 사십칠 회까지였는데 이제는 사십팔 회까지 팔월 팔일 거 시험 보는 것까지도 유효하다. 좀 유리해졌습니다, 이 부분 거는. 그리고 고교 학교장 추천 지원 자격이 좀 구체화되어져 있는데 예전에는 공통 지원 자격에 해당하는 자로서 졸업 또는 졸업 예정인 고교의 학교장의 추천을 받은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번에는 공통 지원 자격에 해당하는 자로서 국내 고등학교 졸업 또는 졸업 예정인 자 중 졸업 고교의 학교장 추천을 받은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서 국내 고교라는 부분이죠. 어, 예전에는 국내라는 표현이 없었습니다. 어, 그렇지만은 고교 학교장 추천은 반드시 지원 자격이 국내라는 사실 유념을 하고 해외고 학생들은 어학 특기자 전형, 전형이 사라졌기 때문에 일반 전형으로 지원하든지 아니면은 자기 자신이 재외국민 자녀 특별 전형에 해당하면은 재외국민 자녀 특별 전형으로 지원해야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칠십구 기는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가지고 사관학교 입시에도 많은 일정 변화를 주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이천이십 학년도 기준으로 해서 칠십팔 기 기준으로 해서 일정을 생각하면 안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는 칠십구 기에 코로나 사태로 인한 입시 일정의 전면적인 수정을 여러분들이 잘 유의해서 대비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특히 해군사관학교는 지원 동기서 작성이 서류 준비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에스오피서에서는 지원 동기서 작성 과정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빨리 준비해 가지고 오월 달에 마치도록 하세요. 유월 달까지 가면 조금 지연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서 접수 기간에 임박해서 하지 말고 오월 달 늦더라도 유월 중순 정도까지 빨리 마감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에스오피서에서 홍사명 원장이 여러분에게 해군사관학교 입시 일정 변경사항 전체 일정 중에서 일반 전형, 특별 전형 관련해서 일 차, 이 차 그리고 합격자 발표, 수능 이 전반적인 일정들이 모두 변화되어졌다는 사실을 여러분에게 전달드렸습니다. 변경 전과 변경 후를 잘 구별을 하셔가지고서 적극적으로 해군사관학교 칠십구 기 전형의 합격의 영광을 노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에스오피서였습니다.